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오늘은 레이스가 있습니다. 센텀에서, 그러니까 해운대에서 일광까지. 자, 멋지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하이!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기서 출발.
안녕하십니까.
오늘 몇 시 돼서 일어났습니까?
다섯 시 사십 분.
다섯 시 사십 분. 자, 이제 우리 막바로 출발합시다. 자, 준비, 스타트. 삼십삼 초.
여기서부터는 길 아니까 앞길로 가도 됩니다. 하이, 운동 다 올라왔습니다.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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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갑니다. 하이, 하이, 호랑이님. 내리막이지만 거리가 한 삼십 미터 조금씩 멀어지고 있습니다. 하이, 하이. 스타벅스 앞에서 한 시간 달린 지 한 시간 됐습니다. 손 한번 들고 내리막 내려갑니다.
좋네. 여기 처음 달리세요? 저번에 저는 이미 도착하니까 이미 <laughs> 근처이더라고요.
기장시장 한 시간 이십칠 분. 지금부터 일 킬로미터 이상 언덕입니다. 헤이, 헤이, 오백, 오백, 헤이, 헤이. 언덕 다 올랐습니다. 내리막, 헤이.
오늘 출발할 때부터 시종일관 서브 쓰리 페이스로 달리는데, 야, 뒤에 잘 따라붙네. 아,
지나가시더라고요.
아이고, 수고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일 등한 대주국밥님 어디서 왔습니까?
예. 예, 주례에서 왔습니다.
주례.
예.
야, 자기 풀코스 기록이 어떻게 됩니까?
저 작년에 사천에서 처음 나왔을 때 네 시간 나왔습니다.
사천에서 네 시간.
예.
야, 네 시간인데 오늘 서브 쓰리 페이스로 계속 밀었는데 정말 잘 뛰네.
예.
훈련 많이 했는 것 같다.
아, 올해 그 동아, 동아 마라톤 때, 예, 그, 일단 서브 쓰리 하려고 몸을 만들어 놨더만, 예, 취소되는 바람에, <laughs> 예, 몸도 다 망가지고 그리고, 예.
예. 예. 아, 예. 아. 아. 예, 예. 자, 오늘. 아, 어떻게 하면 우리 세 명 중에 바꿔내야 된다. 어, 어.
아이고. 수고하셨습니다.
그래도 뒤에 바싹 붙었더라고요.
예, 잘 붙었습니다.
어, 후반에 조금 뭐 힘든 거 있었습니까?
역시 이십사 킬로미터
이십사 킬로미터. 아, 그래도 예상보다 억수 잘 뛰던데.
마의 고비.
제가 오늘 처음부터 서브 쓰리 페이스로 뛰거든요. 그런데 두 사람 너무 잘 붙더라. 페이스 좀 느꼈습니까? 이게 아,
예, 십, 십오 킬로미터 에서부터 거기서부터 한 사 분 십 초에서 이십 초 사이로 계속 뛰시는데 그때 느꼈습니다.
십오 킬로미터부터. 아, 아. 근데 네 시간 주자가 저 세 시간 이십팔 분도 내 잘 뛴다고 그랬는데 장난 아니네.
예. 열심히 훈련했는데, 예.
예.
아, 그래도 아직, 요새 코로나 때문에 못 뛰었는데, 그래도 아직 괜찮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
야, 우리 대단한 선수들, 우리 들어가서 좀 시끄럽시다.
예. 근데 보니까 스피드가 빨랐습니다.
그래.
예, 스피드가 빨랐어요.
아, 야, 안녕하십니까. 어디서 왔습니까?
저 안락동 원동의 아이씨에서 달리는 청춘.
안락도. 예. 아, 달리는 작전. 야, 야.
네네네. 그 좀 먼저 도착해서 없어서 강식당 갔다가 다시.
아, 아유, 대단하다.
예.
허이! 자, 옵니다. 가자. 자, 화장실까지. 자, 장님에서 온. 자, 다 왔습니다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십 미터. 아이. 야, 됐습니다.
맞습니다.
장림에서 왔지?
예, 장림에서
가면 출발은 교대에서 했습니까?
예, 교대역에서 일단 요 새벽에 요 일광역 도착해가지고 차를 대놓고요.
예. 아,
여기서 동해선 타고 첫 차로 교대역에서 예, 들어갔습니다.
아, 아, 야. 오늘 페이스는 몇 분 페이스로 뛰었습니까?
아, 예, 초반에 그 길 잘 모르고 이래가지고 한 사 분 오십 초부터 시작해가지고요.
예. 아,
그 해운대역 이제 도착하니까 좀 페이스가 올라오더라고요.
예. 예.
그래서 그 후로는 막 사 분 사십오 초에서 한 이십오 초 사이로 됐습니다.
예. 아.
이제 가면 돼.
자, 황금호랑이님이시고요.
아, 예.
우리 황금호랑이님 사모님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 여기는 우리 세 명에서 박바보는 네 시간 오늘 꼴찌했습니다. <laughs> 세 명 중에서는. 예. 소수리 주자님이시고요.
반갑습니다.
아, 예, 반갑습니다.
예.
자, 들어갑시다.
아, 메뉴 한번 보겠습니다. 계란찜, 이게 고등어찜, 이 제육볶음, 동그랑땡, 샌드위치, 양배추, 게장도 있습니다. 김치, 숭늉. 아, 좋다. 자, 많이 드십시오. <laughs> 자, 맛있게 드십시오.
네, 알겠죠.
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
알겠습니다.
아, 숭늉 좋다.
예. 예.
잘 먹었습니다. 아, 잘 먹었습니다. 갑시다.
고생하셨습니다.
예, 예. 자, 갑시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예, 예, 예.
고생하셨습니다.
예.
Number is K one one eight. The doors are on your left.